네, 기획을 맡은 김진만 PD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셨고요. 제대로 포토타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그림을 위해서 PD 세 분을 좀 뺄게요.
따로 따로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민호 씨하고 옆에 보고 싶지 않습니다.
일단 PD 세 분은 좀 나와주시고, 예, 그림이 좋아야 되니까 일단 민호 씨가 그 우리 배너 앞에서 네, 일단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예. 예.
왼쪽부터. 자, 그리고 자, 이제 정면이요. 자, 여러분은 일반인과 연예인의 차이 .jpg를 지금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저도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아직도 어색한데요. <laughs> 사실 그 전부터 제가 이제 좀 다큐에 대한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다큐도 하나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의 BBC나 디스커버리의 다큐들을 좀 많이 접하게 됐는데, 굉장히 그 분야도 다양하고, 그리고 한국 다큐는 조금 무겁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일반 시청자가 접하기 조금 무거운 그런 다큐들이 많다면, 해외는 정말 전문성을 띈 다큐도 있고 가벼운 다큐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의 다큐들을 접하면서, 아, 우리나라도 다큐가 조금 더 쉽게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작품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안을 받았고, 그리고 또 저도 눈물 시리즈를 굉장히 감명 깊게 본 시청자로서 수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뭐 눈물 시리즈가 뭐 송중기 씨, 김남길 씨 항상 탑스타들이 내레이션을 했었는데 이번에 뭐 수많은 스타들 중에서도 이민호 씨께 이렇게 용감하게 이렇게 제안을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하고, 이민호 씨는 굉장히 바쁜 국내외로 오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 정확하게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입을 하셨고 언제 가셔서 촬영을 했는지 구체적인 날짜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동물 다큐이기 때문에 일단 제작진이 의논할 때 동물과 같이 있을 때 모습이 괜찮을 것 같은 사람이 누구일까라는 거를 고민을 했었는데 민호 씨가 가장 괜찮다고 팀원들 내에서 의견이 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섭외하는 입장에서는 첫 번째 안을 제시해가지고 물론 가장 이상적인 안으로 만들어가지고 던지고 이제 2안, 3안들을 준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1안으로 민호 씨를 선정해가지고 제의하고 그다음에 2안, 3안을 이게 뭐 고민하고 있었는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논의 끝에 하게 돼가지고 사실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진짜 한대? 막 이러면서 사실 예, 수락한 후에 저희 반응은 약간 그런 것도 있었었고요.
그다음에 실제로 촬영한 날짜는 세보진 않았지만 틈틈이 이 계절마다 와가지고 길게는 한 번에 갈 때 한 7박 8일 정도도 갔었고요. 짧게로는 한 2박 3일 정도 해가지고 수시로 촬영을 계절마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촬영할 거리들이 몰려있을 때는 뭐 많이 갔었고 중간에 드라마를 할 때는 또 한동안 휴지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총 일수는 뭐 얼마쯤 될까요? 총 일수는
이민호 씨가 생각할 때는 나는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며칠 정도 할애한 것 같다.
700일 내내 있었던 기분입니다.
아, 뭐 정말 명답이네요. 예. 김정민 PD가 손가락으로 이걸 세고 있을 때 이민호 씨는 늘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드라마 때문에 정말 한 4, 5개월, 4개월 정도 참여를 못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이 또 다큐에 대한 애정이 있구나라는 거를, 그리고 또 오랜만에 봤는데 좀 그런 죄송한 마음도 들고 약간 자리를 비웠다가 이제 복귀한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반가웠어요? 네. <laughs> 오, 예. 개런티는 어떻게 맞췄냐? 아, 이거 사실 요거는 이제 업계 비밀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픈을 해버리면은 이제 이민호 씨는 다음부터 늘 이 가격에 다니셔야 돼요. DC가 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요건 이제 업무상 비밀로 요건 조금 지켜주시고 일단은 뭐 조성현 PD가 얘기해도 크게, 네, 일단 김정민 PD
출연료 안 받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네, 이게 논의 과정에서 저희가 고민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이게 얼마를 불러야 되냐, 이 시장가를 좀 알아봤는데 이게 <laughs> 이게 그 맞출 수가 도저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국내 단가가 있고 중국 단가가 따로 있어요.
중국 단가가 한 10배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섭외는 됐어요, 일단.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뭐 금전적인 얘기 하기 전에 일단 하기로는 했었거든요. 하기로 하고 자 이제 그러면 뭐 얘기가 살짝 될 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얘기가 어떻게 그 아니 무료로 출연하겠다라는 걸 모아져 가지고요. 저 입장에서는 아주 thank you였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로 타사 다큐멘터리 PD들이 정말 만세를 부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쨌든 이민호 씨는 이제 MBC 식구가 됐다는 거 <laughs> 다큐멘터리는 특히 잊지 말아주시고요.